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의 와인은 볼랭저 제품이거든요. 아유, 초점이 잘 안 잡혀. 자, 이런 식으로 더 볼랭저.
경고 지나친 음주는 뇌졸중, 기억력 손상이나 치매를 유발합니다. 임신 중 음주는 기형아 출생 위험이 높습니다. 19세 미만 판매 금지.
그리고 여기 보이죠? 지워졌네? 9월 1일이에요. 2006년 9월 1일. 설명이 돼 있어요, 여러분. 장기 숙성력이 뛰어난 볼랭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코르크 마개를 보면은 확실히 더 오래 숙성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 탄산 보이세요? 와, 진짜 확실히 볼랭저는 탄산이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은 조명을 받아서 그런지 더 황금색으로 변했거든요.
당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 돼. 아, 저 어떻게 하지? 조금 먹어야 되나? 자, 이 아이 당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얘가 지금 1996년 제품이라서 7.2가 나온 거면은 진짜 굉장히 높은 당도예요. 원래 6.6, 6.6에서 6.5, 7.2면 진짜 굉장히 높거든요. 일단 볼랭저는 7.2가 나왔어요, 여러분. 약간 사과 향이 좀 강해진 것 같아요. 사과 향이 약간 강해지고 산도가 낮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색상이 진짜 진하죠, 여러분. 색상이 이런 색상이에요. 확실히 볼랭저 진짜 ID는 얘는 정말 추천드려요, 여러분. 제가 볼랭저 R.D 2007년 제품을 먹었잖아요. 그리고 이 제품을 먹었는데 제가 2007년 제품은 확실히 풋풋한 그런 맛이 났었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달라요. 그리고 저는 볼랭저에 그 샤도네이를 넣는 그 배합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배합이 진짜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골든 메달 애플 주스 샴페인 버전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코를 대자마자 애플 주스 그런 향이 코에 확 전해지거든요. 그리고 펑 이렇게 풍기는 향도 그 향이에요. 거기서 근데 미네랄이 좀 느껴져요. 골든 메달 애플 주스의 미네랄이 느껴지고, 그리고 오래 숙성한 발효주의 향이 좀 나요. 그리고 아직도 산도가 살아있는 거 보니까 얘는 숙성을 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드시고 나서 빨리 드세요. 탄산은 좀 빨리 빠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얘는 진짜 골든메달 애플 주스 그런 맛이 나요. 그래서 다른 거 뭐 꿀이랑 미네랄 이렇게 시트러스 길게 약간 끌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볼랭저 산도가.
오, 그래, 산도가 특이하고, 그리고 오, 얘는 진짜 숙성력이 대단하다. 그리고 뒤늦게 약간 알코올이 치고 올라오니까 그래서 그런 잔여감도 탄탄해요. 오, 근데 볼랭저 진짜 아이디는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너무 괜찮네. 그리고 여기서 빠질 수 없는 당도 체크를 하고 갈게요.
여기 7.4가 나오네요. 볼랭저는 7.4가 나왔어요, 여러분.
일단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자면은 당도 1에 탄닌 2, 산도 2.5, 바디 3.5로 줄게요. 그리고 향은 그 미네랄, 시트러스, 레몬, 그리고 사과 주스 향, 그 다음에 약간 꿀? 앞으로 한 5년 더 숙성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샴페인. 산도도 잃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만약에 한 5년, 여기서 5년 더 하셨다 그러면은 개봉을 좀 하고 빨리 드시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탄산은 좀 빨리 날아가는 편이긴 하거든요. 자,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리뷰 끝!